1902년 12월 102명의 한인 이민자를 태운 배가 1903년 1월 13일 하와이 호놀룰루에 내렸습니다. 세계 1, 2차 대전과 일제강점기를 겪으며 피폐해진 한인들은 조국을 걱정하며 얼굴도 모르는 사람의 부인이 되기 위해 picture bride로 생활고에서 벗어나기 위해 일자리를 찾아 56명의 남성과 21명의 여성이 25명의 어린이를 데리고 미국 땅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이를 시초로 1905년 이민 인구는 7,688명으로 증가해 117년이 된 지금은 한인 이민 254만 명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2003년 조지 부시 대통령이 한인 이민 100주년 기념을 선포했으며 2005년 미 하원과 상원은 1월 13일을 Korean American Day로 결의해 통과시켰고 2007년 크리스틴 그레고아 워싱턴 주지사는 신호범 전 상원의원이 추진한 한인의 날에 서명해 2008년 1월 13일 제1회 한인의 날 행사를 올림피아 주청사에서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이듬해인 2009년 2회 한인의 날 행사를 1월 17일 토요일 바스에 있는 형제교회에서, 3회 2010년 1월 9일 토요일 레이크우드 클로버 파크 칼리지, 4회 2011년 1월 8일 워싱턴 주 청사, 5회 2012년 1월 13일 시애틀 다운타운 Asian Resource Center, 6회 2013년 1월 13일 하이라인 퍼포밍 아트 센터, 7회 2014년 1월 13일 쇼어라인 커뮤니티 칼리지 오디토리엄, 8회 2015년 1월 13일 형제교회, 9회 2016년 1월 13일 올림피아 주청사와 페더레이 어쿠아틱 센터, 10회 2017년 1월 13일 어번 퍼포밍 아츠 센터, 11회 2018년 1월 13일 페더레이 퍼포밍 아트 앤 이벤트 센터, 제12회 2019년 1월 13일 페더레이 퍼포밍 아트 앤 이벤트 센터, 그리고 오늘 13회까지 이르렀습니다. 한인의 날 행사는 임원들의 열정적인 봉사로 13회가 되는 동안 계속 성장해 올해 전북도청에서 문화 공연을 후원할 정도로 신뢰를 쌓아가고 있으며 해가 갈수록 더 많은 주류사회 인사들과 한인들이 참석해 이곳에 뿌리내린 한국인들과 주류사회와의 화합과 단단한 결속을 보이는 한인의 날로 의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이민 초기 사탕수수 농장에서 험한 일을 해가며 아메리칸 드림을 성취하기 위해 애썼던 선조들, 그리고 일제치하에서 조국 독립을 위해 애쓰던 도산 안창호 선생, 우남 이승만 대통령, 의학계에는 용재 서재필 박사, 영화인으론 필립 안, 오순택을 비롯해 이경원 기자, 백남준 비디오 아티스트 등 미국 내에서 많은 한인들이 두각을 나타냈으며 연방 하원의원의 전 김창준 의원, 임용근 오레곤 의원, 강석희 어바인 전 시장, 빅터 차, 성킴, 앤디 킴, 이효 몬태나 시의원 등이 정계에도 발자취를 남기고 있습니다. 워싱턴주에는 retire한 신호범 전 상원의원, 마르타 최 전 시애틀 시의원, 김혜옥 전 시애틀 부시장, 박영민 전 페더럴웨이 시장, 이승영 전 쇼어라인 시의원이 있으며 현역에서 뛰고 있는 신디 류 하원의원, 피터 권 시택 시의원, 샘정 판사, 존 천 판사가 있고 특히 2019년 선거에서 시애틀 항만청 commissioner로 어려운 여건에서도 당당히 큰 표차로 당선돼 한국어와 영어로 선사한 샘 조, 조세현 군이 있습니다. 젊은 한인 2세 조세현, 샘 조 군이 앞으로 더욱 큰 일을 해낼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어야겠으며 한국어 투표용지 사용으로 킹카운티 한인들은 적극 투표에 참여해 다른 카운티에도 한국어 투표용지 사용이 가능해지도록 해야겠습니다. 또한 올해에는 10년마다 오는 센서스에 적극 참여해 한인사회 발전에 동력이 되는 주정부, 연방정부로부터의 혜택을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센서스에 모두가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워싱턴주는 한인의 날을 미주 내에서 첫 번째로 통과시킨 주로 마이크로소프트, 보잉, 코스트코, 아마존, 스타벅스 등의 본사가 있어 미주 내에서도 급속히 성장하는 주입니다. 1977년 11월 첫 개관한 시애틀 총영사관은 2019년 퀸앤 새 청사 시대를 맞아 한국의 영토를 워싱턴주에서 넓히는 뜻있는 한 해를 맞이했으며 13회 한인의 날 기념식도 치렀습니다. 120여 개 비영리단체, 30여 개의 동문회, 260여 개의 종교단체, 2,100여 개의 비즈니스가 어우러져 성장하는 워싱턴주는 알래스카, 오레곤, 몬태나, 아이다호를 합해 330여 개의 종교단체와 2,550여 개의 사업체가 5개 주 미주 한인들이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저마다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미주 한인으로서 우리는 자유민주주의의 값진 역사는 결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마음에 새기며 미 전국에서 26개 주 이상이 1월 13일을 한인의 날로 제정해 달력에 한인의 날이 명시되므로 한인들이 미주 내에서 뿌리 깊게 자리 잡고 2세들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더욱 지혜를 모아야겠습니다.